자, 오늘 여러분의 머릿속에 박힌 가장 큰 풍수 오해를 명확하게 깨부수겠습니다. 낮은 도로는 물길로 봐도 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절대 아닙니다. 어디서 엄한 풍수를 배운 반풍수들이 하는 얘기 같습니다. 도로는 물이 아닙니다. 그냥 물은 진짜 물입니다. 도로는 절대 물의 기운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 집보다 높은 곳에 있는 도로는 물이 아니라 산의 기운으로 봐야 합니다. 도로가 합쳐지고 T자, 도로가 합수가 되고 전혀 절대 그런 원리가 아닙니다. 물이 진짜 물의 기운을 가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물 가까이 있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닙니다. 풍수의 핵심은 거리가 아닙니다. 바로 방향입니다. 물과 오백 미터, 육백 미터 떨어져 있어도 물의 흐름 방향이 우리 집의 길한 기운과 맞으면 재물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반대로 물 바로 옆에 붙어 있어도 물의 방향이 우리 집과 반대라면 오히려 없는 것보다 못합니다. 집 뒤로 도로가 나 있으면 안 좋다. 이런 단순한 공식 하나도 믿을 게 못 됩니다. 헛된 속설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도로와 물은 엄연히 다른 기운입니다. 진짜 풍수는 방향과 균형을 봅니다.